포터2가 소개를 받고 오셨네요. 자, 뭐 때문에 오셨느냐? 에어컨 때문에 오셨어요. 에어컨이 안 시원하다고 오셨네요. 한번 봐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28만 정도 타셨네요. 이 더운 여름에 에어컨이 안 되시니까 많이 당황했을 겁니다. 지금 아예 안 나오네요. 아우, 뜨끈뜨끈합니다. 아예 작동이 안 되네요. 아, 너무 뜨겁습니다. 작업을 진행을 해 볼게요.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터졌습니다. 보이십니까? 고압 파이프 터졌네요. 그래서 콘덴서까지 안에 콘덴서 확인할 거고요. 콘덴서 확인할 거고요. 괜찮네요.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필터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필터 확인하고요. 펌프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펌프. 펌프도 좀 샜네요. 잠시만요. 작업등을 좀 비춰야 될 것 같아요. 펌프도 새버렸네요. 여기 보시면 펌프도 다 흘러버렸습니다. 보이시죠? 예, 펌프 교환해야 되겠습니다. 펌프하고 고압 파이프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펌프를 깠는데요. 펌프 안에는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앞에 열받아 가지고 다 새버렸습니다. 앞쪽에 부싱이 나갔네요. 펌프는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고압 펌프, 아니, 고압 파이프 완전히 나갔죠. 예, 완전히 나갔습니다. 그래서 교환할게요. 엔진 덮개 탈거했고요. 에어컨은 포터2나 봉고3는 이 안쪽을 잘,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안쪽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쇳가루가 조금이라도 있다든지 하면 못 써요. 쇳가루가 조금이라도 있다든지 하면 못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것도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파이프도 안에도 봤을 때 깨끗해요. 그쪽도 마찬가지고요. 깨끗합니다. 이러면 새까맣했을 때는 라인 초토화 쇳가루가 돈 겁니다. 그래서 초토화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깨끗하면 문제된 부위만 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된 부위만. 이래서 이렇게 보시면 문제가 많았죠. 예, 이것만 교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펌프하고, 내가 갖다 주면 된다. 콘덴서에 지금 필터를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필터 상태를 보고 오일이 말랐네요. 오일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필터가 따로 나오니까요, 필터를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봉고3도 그렇고 포타도 그렇고 필터를, 콘덴서를 이렇게 뜯어서 안 해도 되는데 오늘 뜯은 이유는 고압 파이프 때문에 뜯었습니다. 뜯었고요. 안 뜯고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기름기가 없어요. 밑에는 조금 있네요. 네, 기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립을 해 볼게요. 내려놓고요. 이것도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좀 세척을 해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콘덴서를 더 수명을 연장을 해 보겠습니다. 콘덴서 장착했고요. 자, 고압 파이프 장착했고 펌프 장착했고요. 자, 이제 벨트 걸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풀이네요. 오늘도 풀로 찼습니다. 예약을 하고 오시라 해도 또 밀고 들어오신 분도 있고요. 이 더운 날씨에 오직 한번 오시겠습니까만은 정말 제가 지칩니다 지금. 자, 계속 작업을 할게요. 자, 에어컨 틀었습니다. 틀었고요. 고압이 안 올라가네요. 펌프가 안 붙습니다. 네. 펌프가 휴즈 쪽에 문제가, 전기 쪽에 문제가 있네요. 자, 역시나 전기가 안 나오네요. 전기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가 안 나오네요. 왜 전기가 안 나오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에어컨은 다 틀어져 있습니다. 틀어져 있는데 전기가 안 나오네요. 휴즈부터 확인해 볼게요. 15년식 에어컨 펌프 작동 안 되는 거요. 안 되죠. 릴레이 보고 휴즈 50A, 에어컨 10A 두 개가 있습니다. 같이 보고요. 이쪽에 컨트롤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발 여기서 문제가 있기를 보겠습니다. 에어컨 휴즈 여기 있죠. 세 번째 거 하나 둘 세 번째 거.
휴즈가 나갔네요. 휴즈가 나갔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휴즈가 나갔네요. 자, 펌프에 문제가 있어서 있기 때문에 휴즈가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휴즈만 교환하면 작동이 될 것 같아요. 휴즈가 바로 나가버리네요. 지금 빡 하고 휴즈가 나간 것 같은데 바로 나갔습니다. 아하, 뭔가 문제가 있네요. 지금 이 라인에 쇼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에어컨 릴레이를 지금 여기 있죠. 에어컨 릴레이를 탈거를 했고요. 휴즈가 나갔기 때문에 릴레이 전인지 릴레이 후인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지금 다시 한번 휴즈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전인지 후인지 한번 볼게요. 안 나가네요. 릴레이에서 후입니다. 릴레이에서 후까지 지금 붙은 것 같네요. 그럼 릴레이가 고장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릴레이를 경음기 것하고 한번 바꿔서 찡겨보고 나가는지 보겠습니다. 자, 릴레이를 경음기 것하고 한번 바꿔 볼게요. 살짝 꽂으면 휴즈가 나가는가 봐야죠. 시동을 걸어야 되겠죠. 잠시만요. 자, 시동을 걸어 놓고요. 걸어 놓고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에어컨 휴즈가 나가는가 볼게요. 바로 나가네요. 네, 바로 나갑니다. 그러면 릴레이를 지난 다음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릴레이를 지난 다음에 차가 지금 어딘가에 쇼트가, 전원부 쪽에가 쇼트가 되어 있는 겁니다. 전원 쪽에가 쇼트가 됐네요. 지금 안 나가죠. 네, 그래서 전원 쪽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확인해 보니까 휴즈를 지금 빼고 휴즈가 자꾸 나갔죠. 휴즈가 나갔는데 릴레이를 빼고 휴즈를 꽂으니까 안 나갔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정상이라는 거죠. 1번과 휴즈 사이는 정상, 2번과 여기 지금 에어컨 펌프 컴프레셔 쪽에 붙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2번에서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서 붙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단자를 빼고 한번 보면 되겠죠. 여기 단자를 빼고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에어컨 잭을 탈거를 했고요. 탈거를 했고 탈거했습니다. 교환한 펌프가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지금 릴레이는 아니었으니까요. 릴레이 다시 한번 또 팍 하고 나가는가 보겠습니다.
자, 안 나갑니다. 안 나가요. 자, 이런 상황이 생기네요. 자, 교환한 펌프가 고장입니다. 지금 정상이죠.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에어컨 지금 잭을 꽂으면 바로 또 휴즈가 나갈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하는데요. 휴즈가 나간 소리가 방금 다시 한번 휴즈를 보겠습니다. 예, 휴즈가 나갔네요. 아무래도 조립하면서 배선이 낑겼을 수도 있습니다. 제품 불량일 수도 있고요. 둘 중에 하나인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선이 어떻게 됐는지. 해결을 했습니다. 했고요. 지금은 에어컨이 잘 나옵니다. 시원하네요. 마무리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시원합니다. 온도가 안 떨어지면 크렘이 들어오겠죠. <coughs> 뭐 손 안 대도 될 것 같아요. 시원하게 수리가 다 됐습니다. <coughs>